인천시가 어린이가 안전한 도시 인천을 만들고 여성과 어르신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일석이조의 시책을 실시합니다. 시청 대회의실에서는 유정복 인천시장이 참석한 가운데 어린이 하굣길 길동무 발대식 행사를 가졌는데요. 어린이 하굣길 길동무 사업은 어린이의 안전한 하교를 돕기 위해 마련된 사업으로 2인 1조로 순찰반을 구성해 초등학교 주변의 골목, 놀이터, 학원 밀집 상가 등 하굣길 어린이들이 많이 활동하는 지역을 집중 순찰하게 됩니다. 범죄 예방과 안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초등학교 12월 겨울방학 전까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운영되는데요. 어린이 하굣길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도록 길동무에게 경광봉을 지급하고 모자와 안전조끼를 착용토록 했으며, 긴급상황 발생 시 휘슬을 불어 위급함을 주변에 알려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교육했습니다. 유정복 인천시장은 취업 취약계층인 경력단절 여성 어르신들에게 지역 공공 일자리를 제공하는 기회가 돼 기쁘고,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하교할 수 있도록 어린이 하굣길 길동무가 최선의 활동을 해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인천시는 어린이 하굣길 길동무 사업의 안전성을 더욱 확보하기 위해 경찰청과 지역경찰서와의 비상연락체계를 구축하는 등 안전한 어린이 하굣길을 만들기 위해 계속적으로 노력할 방침입니다. 온통인천 뉴스 오은지입니다.